지금은 논 한마지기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나중에는 10마지기, 100마지기 갖고도 해결 못한다. 어? 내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은 그 사람한테 여러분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동원해서 그냥 팍 안겨줘 버리라고. 그러면서 또 달라. 그리고 일이 잘 풀리면은 두고두고 당신 목회 앞으로 협력하겠다. 어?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해결해 주시라. 그냥 푹 줘버려라. 다른 사람한테 쓸 것도 그 사람한테 한 사람한테 다 필요 없어. 그냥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현찰로 딱 갖다 줘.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현찰로 딱 갖다 줘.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현찰로 딱 갖다 줘. 그 사람이 뭐 얼마 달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. 달라 몰라. 나 같으면 내 기분으로 말할게. 한 5천만 원 딱 주면서, 한 5천만 원 딱 주면서, 한 5천만 원 딱 주면서,
5천만 원이요?
주면서 일 잘 해결해 주시면 나중에 그에 못지않게 평생 목회 협력하겠습니다.
돈이 장난이 아니구나.
봐봐. 그만한 교단에 속해 있는 목사로 어려운 부탁을 하러 와서 자기 체면 깎이는 일이잖아. 그럼 목사로서 사례비도 제대로 못 받을 정도 교회는 힘이 없어서 이 사람 역할도 못해. 정상적인 사례비 받고 있지. 응? 그 교회에 있지. 특별하게 아쉬움이 없다고. 하여튼 다행히 운 좋게 아주 현재 다급한 어떤 문제가 있는 사람을 만난다면 뭐 좋겠지만은 그걸 어떻게 알아? 모르잖아. 그러니까 원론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1, 2천만 원 나 같으면 안 해. 못해도 한 3천 원 돼야 마음이 동하겠지. 1, 2천 해가지고 날 보고 한 2천 주면서 가서 좀 대신 좀 부탁을 해달라. 안 해. 예를 들어서 두세 개 줄 수 있는 나 자신의 여력이 두세 개 줄 수 있는 여력이 된다 그러면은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주고 그렇게 하지 말고 세 개를 한꺼번에 딱. 그리고 그 마치 그 뭐 뚝을 막을 때 삽으로 한 삽, 두 삽 이렇게 하지 말고 포크를 이렇게 팍 막아버려 막아진다고 이렇게. 그냥 이렇게 깔짝깔짝 하면은 그냥 별로 영향가가 없어요. 그러니까 한 방에 줄 수 있는 맥시멈을 줘버리는 것이 낫다 그 말이에요. 한 달 페이 감안했을 때 1년치 페이는 딱 안겨줘버려야 마음이 동하지 않겠어요. 그러나 적어도 그런 난처한 심부름을 요청을 할 때는 그분에게 그에 합당한 사례를 해야 맞지. 그 사람이 그래야 움직이지.